안녕하세요. 엠제이게임의 엠제이입니다. 자, 뉴 슈퍼 루이지U. 저번 시간에 도토리 평원 다 깼고 이제 디저트 사막을 할 차례인데, 디저트 사막은 또 어떻게 스테이지가 바뀌어 있을지, 얼마나 또 그지 같은 난이도로 사람을 빡치게 할지. 자, 첫 번째 스테이지 가보시죠. 여지없이 나오는 이, 우와, 저 새끼 또, 우와, 야, 얘는 점프, 오, 씨. 네, 첫 판부터 깔끔하게 죽어주고, 보너스? 우와, 우씨, 저 뭐 공 좀 미쳤어. 저거 왜 저렇게 빨라? 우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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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우, 아이씨. 아, 아이씨, 왜 또 절로 들어가지냐? 하나는 또 어디 갔어? 아우 씨, 저 쓰레기 같은 조작감. 보너스라도 하나 챙겨야겠다. 우와, 우와. 여기 뭐가 없고. 여기서 아까 내가 죽었지. 우와, 저 갓나 새끼. 됐어. 훗. 되냐? 아, 됐어. 아, 진짜 이 미끌거리는 조작감 도저히 적응이 안 된다. 자, 또 힘겹게 스테이지 첫 번째 클리어했고, 쟨 또 저건 한번 해볼까? 토텐? 자, 다시 도토리 평원에. 그씨, 이거 시간 내에 잡을 수 있나? 토텐을 잡아라. 띠. 으아. 으아. 으. 으. 야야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잡았네. 씨, 앞으로 넘어가는 건 또 생각을 못했네. 고맙습니다. 지금 내가 골라, 어, 피.
피 도토리. 나중에 요긴하게 쓸 수 있겠군. 선인과 대구르의 지하 유적. 바로 지하 유적. 우와, 저, 오, 야, 씨.
Oh.
시작부터 장난질을. 에이.
Ah.
야, 너무 많이 죽는다 이거 진짜. 좀 이따가 내려가면은 천천히 내려올라나? 그렇진 않네. 딱 시간 맞춰서 내려오는구나. 오씨, 요시가 있었군. 이야, 좋아. 저 위에 걸 먹으면 바로. 오호, 좋구나. 이야, 좋아. 이건 먹을 수 없구나. 자, 피. 우와, 좋아. 우와! 야, 요시가 포식을 하는. 오, 깔린다, 깔린. 아, <laughs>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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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락한 건 뭐야 또. 오씨. 오, 야야야야. 미안하다. 널 데리고 갈 수 없겠어. 먼저 가겠다. 우와.
Phew, made it.
요시하고 끝까지 함께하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버릴 수밖에 없었어.
자.
자, 오른쪽은
Here we go.
어두운 뻐끔 동굴. 어둡다. 마음에 들지 않는 단어야. 어둡다고? 음. 아, 역시 마음에 들지 않노. 마음에 들지 않아.
이 불꽃이 아니었다면 나는 또 기나긴 길을 헤매고 있겠지. 오씨, 괜히 나 엉덩이에 있다가 죽을 뻔. 어, 좋아. 마. 오씨, 점프력이 상당한데 이거? 오, 오, 안돼. 아, 요시를 구하려다가 죽었네요. 생명은 소중히. 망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스타코인 하나 또 어디서 놓친 걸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 못 먹나? 요시가 없으면 못 먹는 건가? 이십 초? 아, 그냥 가. 시간이 없어.
Made it.
얘는 씨 점프도 느려가지고 점프도 떨어지는 게 느려서 삼 단 점프하면 먹을 수 있을라나 저걸? 역시 이번 스테이지도 스타코인은 다 하나씩 빵꾸가.
Here we go.
아, 여기도 기대되는데. 돌리고 서둘러라. 나사 돌리기 요새. 우와, 우, 우와, 씨, 에이, 망했, 망했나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으아. 오, 좋아. 아, 씨. 아, 진짜 이 조작감. 으, 으, 으. 일단 세이프. 시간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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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 어디까지 가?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나. 오씨. 아, 아. <laughs> 미칠 것 같아요. 여기가 중요해. 여기, 여기서. 아, 됐어, 씨. 이건 또 뭐야? 어우, 어, 으, 야, 야, 어우, 씨, 그지 같다, 진짜. 그렇지. 십오 초. 플러스 백. 불꽃이 있는 이상 넌 끝이다. 어라? 야, 저리 꺼지지 못해? 아씨. 점프 아니야? 어우, 예.
Yeah, I'm a winner.
음, 나름 깔끔했어. 좋아. 저 도토리만 먹고 딱 째야지, 저거. 쟤네들도 만나면은 왠지 되게 어렵게 바뀌어 있지 않을까. 또 뭐야? 아, 디저트 사막 깨면은 저거 뭐야? 배 하나 나왔던 것 같은데. 어, 배가 난이도가 상당할 것 같은데. 저장. 갑시다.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이, 나이씨. 속전속결이다. 오씨. 아이씨. 자살, 오, 펭귄? 음, 펭귄 옷은 저기 프로즌 대지에서 써야겠네. 피를 하나 먹어? 어, 그렇지. 저거 먹으면 되겠다. 미리미리 먹어야지. 별 도움은 안 되겠지만. 쭉쭉 갑니다. 쭉쭉. 자, 요리조리 얼바위지대. 얼바위가 뭘까? 아, 저거구나.
와. 야, 비켜. 아이씨. 야, 저 왜, 저 계속 가냐, 저거. 어, 엉덩이. 엉덩이로 찍으면 먹을 수 있구나. 야씨, 저리 꺼지지 못해. 이건 또 뭐야? 우와, <laughs> 씨. 오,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어우, 씨, 뭘, 뭘, 왜 이렇게, 아, 저 낑겼구나. 나를 위협하기 전에 버섯을 먹, 오, 아씨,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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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나 진짜 그지 같다. 후, 이게 또 뭐야? 아, 이것도 뭐 어떻게 먹어야 되냐? 우와, 으아, 으아, 우와, 아, 됐어. 어떻게 해도 스타코인 하나는 비는구만. 한 번 죽고 한 번 깨는 걸 목표로 해. 한 번에 그냥 밀어붙인다는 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자, 이건 또 뭐야? 뻐근 플라워. 아, 자, 아, 전 또 뭐야? 롤케이크 땅. 우와, 씨, 야, 나 진짜. 우와, 오, 그때 먹어. 우와, 우, 으아. 야, 씨, 뭐 내가, 어, 버섯이냐? 좋아. 롤케이크 같아 이거. 그 일본 빵. 아, 나 진짜. 야, 이건 또 뭐야? 아, 씨. 우와, 아, 됐어. 잠깐 쉬어가자. 저 여기서는 아니구나. 저 새끼 때문에 아까 내가 당했지. 오, 씨. 아우, 저거 타야지. 아, 이것도 뭐야? 롤케이크. 어우, 뭐 스타코인 뭐 두 개 다 어디 갔냐?
Made it.
스타코인은 대체 어디에? 보이질 않았는데 두 개 다. 토관이 있었나? 아무튼 이 스테이지 개수는 좀 적은 것 같아. 여섯 개밖에 안 되네. 자, 마지막 스테이지. 모톤에 가라앉는 블록, 가라앉는 블록? 땅이 꺼진다는 얘긴가?
아! 아! 어우, 씨. 아, 나 죽냐? 어우, 제발. 어, 좋아. 어우, 나 씨, 저 떨어졌으면 나 진짜 울 뻔했어. 야, 이렇게 해야지. 자. 야, 씨, 이거 뭐야, 이거. 아, <laughs> 진짜. 아, 졸라 짜증나네, 진짜. 쟨 또 뭐야? 너 이 새끼. 아, 하필 또 저, 저기 롤케이크. 하필이면 또 롤케이크 있는데 왔네. 저 어떻게 죽었던 데서 계속 죽냐. 너 이 자식. 으아, 그 다음이지, 그 다음. 됐어. 좋아. 드디어 안 걸렸네, 저기서. 아우. 피, 피를 하나 쓰, <coughs> 피를 하나 쓰고 저기 <clears throat> 넘어가야겠다. 피 두 개니까 피를 하나 먹고 반드시 깬다는 각오를 가지고 날라서라도 깨야지. 으흐흐. 아하하. 아하하하하. 보너스. 아하하. 아하하하. 기분 좋구나. 그 여기서 이거 먹고도 죽으면은 안 돼, 안 돼. 이걸 먹고도 못 깨면, 아, 전 뭐야 저거. 야, 씨, 이거. 어허허허허. 좋구나. 피는 진리의 템입니다.
어허허허. 껌이지 뭐. 이번엔 피도 있는데. 덤벼라. 어. 어허허허. 너 왜, 어우, 나씨 위험했다. 어허허허. 즐거운 보스. 야씨, 이건 예상하지 못했는데. 점프를 더 짧게 눌러야겠네. 와우씨. 야, 나 깜짝 놀랐잖아.
Yes, I'm a winner.
<clears throat> 아, 그래도 후반부에 좀 피가 있어서 손쉽게 클리어를 했네요. 아, 피 없었으면은 이거 어우, 고난의 연속이었지. 고난의 연속. 어허. 네, 이렇게 디저트 사막 다 클리어를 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엔 음, <clears throat> 고민 좀 해보다가 프로즌 대지를 갈지 민트 제도를 갈지. 아, 프로즌 대지 <coughs> 개 어려울 것 같은데 저기 민트 제도는 복어 새끼들 나오고. 고민 좀 해보고 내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